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모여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삼월 첫째 주 은혜비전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성경을 통독하시는 분들은 본당 입구에 비치된 성경 읽기표를 가지고 가셔서 스스로 체크하고 기입하여 사월 첫 번째 주에 제출해 주시면 일, 사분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신약 성경을 필사하고 계시는 분들도 사월 첫 주에 필사 노트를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일에는 선거가 있습니다. 선하고 의롭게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자가 선출되도록 기도하시며 선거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온 교우들은 더욱 공예배에 힘을 기울이시기 바라며 주보를 참조하셔서 분기별 일 회 각자에게 배정된 순서를 따라 교회 청소를 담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종희 사모님이 잠시 미국에 있는 자녀들을 돌보기 위해 출국하셨습니다. 은혜로운 여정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적으로 여러 위기를 맞고 있는 시대에 주의 파수꾼으로서 시대를 분별하여 깨어 기도하며 든든한 믿음으로 무장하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라며 이상 은혜비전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